준주성범 그리스도를 본받아. 제일 권 신령한 생명을 기르는 훈계. 제십삼 장 유혹을 대적함. 이 절. 대개 시험이 비록 중하고 수고로우나 또한 크게 유익하나니 사람이 이로 인하여 가히 스스로 겸손하며 심지를 단련하고 또 지혜를 얻게 함이니라. 일찍이 모든 성인들이 다 여러 가지 고난과 시험을 경력하여서 선에 진보하였고 또 누구든지 시험을 감당치 못하는 자는 주께 버린바 되고 성공함이 없나니. 대개 아무 지극히 거룩한 모임이든지 아무 가장 은밀한 곳이라도 이에 유혹함과 역풍이 들어가지 못할 리 없느니라.